뭐 돈이 있더라고 집에 막. 그거 오빠 거지? 솔직히 말해.
제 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요? 어디 있었는데?
간니닌니 다이어리.
뭐하냐?
뭐 줄까? 이건 내 책이냐.
헉? 그거 뭐야?
이거 누구 돈이지? 쏘마, 이거 네 돈이야?
그럴 리가 있나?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아빠?
야, 척 보면 아빠겠지. 거기다 누가 돈을 넣어? 간니닌니 아빠 인양반 가렸어, 엄지손가락으로.
요즘 아빠가 수상하긴 했는데요. 보자 보자 비상금을 분명 집안 구석구석에 숨겨놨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팍팍!
거기 없지. 대놓고 거기를 숨기니. 가 있네? 아유, 진짜 멀리 못 가요. 손바닥 아주 그냥 손바닥 아니다, 손바닥은.
이방 저방 거실 등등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 비상금 찾으면 내 가만두지 않으리!
없어, 거기. 아유, 이거 진짜. 야.
요거 맛있는 걸로 사 먹자.
응.
아빠, 감사합니다. 아, 이거 무거워라. 요건데 다른 젤리들이랑 오뚜기도 있거든요.
응.
일단 요거를 먼저 끓인 다음에 그 시간 동안 요걸 한번 까봅시다.
그래.
불닭 납작당면! 요즘 희한한 라면들이 참 많아요. 인기 있는 라면이라고 하니 안 먹어볼 수 없죠? 매콤 누들 떡볶이! 이건 과연 맛있을까요? 인기 있다고 하니까 일단 기대감 살짝 갖고 전자레인지 돌리고 돌리고 완성! 먹어봅니다.
왕튀김 매콤 누들 떡볶이. 요즘에 인기라는데.
조금 매운데 내 취향이 아닌 맛.
그래, 아빠 이제 들어올 때 됐으니까 아빠 주자. 맵다. 응. 맛있는데? 나 이거 엄마 먹어야 돼. 아빠 줄 거 없어. 엄마 먹을 거야. 자, 후첨 분말 넣고.
안 매운데?
맛은?
맛있어. 진짜 살짝 매콤한데 달달해. 액션가면 라멘.
야, 이거 우리 가은이 언니도 엄청 먹고 싶어 했던 건데, 그지?
짜잔. 귀엽다.
귀엽네.
응? 소스가 다 되어 있네.
오, 이미 스프가 다 뿌려져 있네요.
김을
한꺼번에 다 넣으면 눅눅해요. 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라면집 있잖아요.
응.
거기에서 안 매운 고기 라면 시킨 맛.
응.
순하고 맛있어요. 맛있네. 내 스타일이다.
와. 간니닌니 아빠 thank you!
딩동댕동.
그러면 입가심으로 젤리를 한번 먹어볼까요?
나를 너무 먹었다 진짜.
요거는 오뚜기가 아니라 키링이에요. 초코비.
아, 초코비?
짱구가 먹는 초코비. 저는 유리 토끼 인형이 나왔으면 좋겠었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예뻐요. 키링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뭔데?
공주다.
예뻐? 예쁜 애야?
예뻐.
와!
근데 인성이
너무 예쁜데? 어. 인성이 별로 안 좋은?
입이 허전하니까 캔디 하나 먹어볼게요.
그럼 그럼. 당 보충해야지. 매운 거 먹었는데. 아이고 이뻐라. 자, 아빠의 비상금을 털어. 와우! 유후, 까꿍!
귀엽다. 소세지!
<laughs> 뽀롱 뽀롱 뽀로로!
저 안 볼게요.
자, 과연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 크랑! <laughs> 크랑 크랑 크랑.
포비만 아니길.
과연 <laughs>
뭔데?
왜 오뚜기만 하면은 포비가 나올까?
맞아. 아, 그러게. 나 포비 저주에 걸렸나?
근데 왜 포비 좋아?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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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애들 나왔다!
울어?
안녕. 원피스를 안 보기 때문에 뭐가 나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누구야?
이 누구야?
어머.
아, 얘네, 얘.
오.
기존
아, 이쁘다.
헬로키티. 헬로키티가 조금 작다. 이거 다 먹으면은 제가 당뇨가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일단
<laughs> 맞아, 맞아. 당 폭발해. 여기서 몇 개만 고르자. 나머지는 천천히 먹고.
얘네들은 좀 빼도록 나중에 띠부실이 들어있어요.
나중에? 오예.
그러면은 띠부실이 먼저.
어흥, 맛있다.
짜잔.
내 스타일?
콜라랑 둘 다 다 맛있다. 포도 맛인 것 같아.
걔 누구야?
아빠 양말.
그 냄새나는 아빠 양말?
향긋한데요? 진짜 맛있다.
진짜?
식감이 진짜 진짜 대박이네요. 별 모양의 초콜릿이 하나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왜?
사탕인데 초콜릿 맛. 진한 다크 초콜릿인데 달달해요. 씹어 먹을수록 더 초콜릿의 풍미가 강해지는 그런 느낌?
아이고.
아빠 돈으로 맛있는 음식을 사 먹었어요.
그래, 라면도 먹고 젤리도 먹고 오뚜기도 사고. 근데 리은아, 엄마가 아까 그 편의점 봉투에 언니 서랍에 있었던 짱구 젤리 2개 넣어놓은 거야. 그거 언니 거야. 완전 범죄! 괜찮아. <laughs> 아빠.
어,
간니닌니 아빠 인양반아. 뭔가를 발견을 했거든?
뭐?
뭐 돈이 있더라고 집에 막. 그거 오빠 거지? 솔직히 말해.
제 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요? 어디 있었는데?
아, 소미 장난감이랑 서랍이랑 그다음에 오락기 위에. 아니라 이거지? 기아 아니야.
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웃는 거 이상하지, 아빠. 알겠어. 그래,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럼 내가 알뜰하게 쓸게. 안녕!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뭘 잠깐만요. 끊어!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